좀 그 압력을 좀 높였어요. 물을 주는 거니까. 완전히 그 폭포처럼 아래로 쏘아주고 또 이게 선형이거든요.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 5줄 딱 이렇게 펴서 가는. 저쪽은 바람이 불어서 좀 분사가 잘 안 보여요. 이쪽은 사람 없죠? 제가 내렸으니까. 재밌습니다. 그냥 일 자체가. 이렇게 쏘아주면 마늘 경작하시는 분이 그러던데, 이게 그 땅을 막고 이렇게 튀어 올라와 가지고 그 마늘 이 뒷면에 애가 그 영양제 같은 것들이 붙는다고 해요. 그래서 훨씬 더 낫다고 하네요. 거의 다 왔죠? 이제 추우니까 타고 다 마무리 하겠습니다.